나를 때 벌 소리가 납니다. 윙윙 소리가. 그래서 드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연락을 한번 드렸죠. 저도 한번 배우고 싶다.
캔커피를 사왔더라고요. <laughs> 그래, 자세가 됐구나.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예쁜 아가씨가 촬영 영상을 보다 가더라고요. 그래서 봐라, 이렇게 찍고 있다 하는데 갑자기 추락된 거예요, 이게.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 분위기 좋았었거든요. 막 380만 원 정도 했는데. 벌금 낸 거요? <laughs> 밤에 드론 쇼를 좀 제가 했었거든요. 경찰분이 오셔서 20만 원 과태료가 나왔습니다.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이 가지 않은 길을 나는 갔다. <laughs> 우리는 드론이에요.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제가 어릴 적 불렀던 이 동요가 이제는 이렇게 바뀝니다.
떴다 떴다 내 드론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멋진 내 드론.
종이 비행기가 아닌 드론이 이제 하늘을 가득 채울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가장 핫한 아이템 드론이 궁금하십니까?
저희의 이야기에 주목해주세요.
채널 고정! 드론이란 건 바로 이게 드론입니다. 예, 이게 드론인데요. 이제 드론이란 것은 무인기라고 하죠, 저희가. 예, 사람이 없이 자동으로 날아가는 그런 무인기고, 이제 이게 나를 때 벌 소리가 납니다. 윙윙 소리가. 그래서 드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멀티콥터라고 하죠. 예, 헬리콥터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터가 많아가지고 멀티콥터란 말이 맞습니다. 근데 드론이라고 해버리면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한테는 멀티콥터가 맞고 미국에서도 멀티콥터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사단법인 한국드론산업협회는요, 국토교통부에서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그런 이제, 산업협회인데, 저희가 이제 광주 전남 지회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일단 지향을 하고 있는 게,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한국 드론 산업을 조금 더 좋은 방향, 훨씬 더 이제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이제 일반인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 광주 전남시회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변 확대죠. 드론의 저변 확대고 또 공식으로 국가에서 인정한 그런 협회에서 드론 저변 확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또 하나는 광주 전남이 드론을 날리기에 가장 좋은 환경을 또 가지고 있는데 또 가장 뒤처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광주 전남을 드론의 성지화죠. 성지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드론 체험이라든가 또 이런 교육, 그런 부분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영상을 좋아했습니다. <laughs> 좋아했는데 이제 2012년도에 저희가 AR 드론이라고 그때 잠깐 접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했고 앞으로는 이 시장이 점점 커지겠구나 생각을 해서 2012년부터 준비를 했었고요. 그리고 2014년도에 전라남도의 장터 촬영을, 항공 촬영을 했었죠. 사실 그때만 해도 야, 드론이 뭐냐, 이게 멀티콥터가 뭐냐 그랬는데 이제 작년부터 바람이 확 불어서 지금 아주 관심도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바쁘기도 하고요, 요즘에 또. 그래서 올해뿐만 아니라 향후 계속 이 드론 바람은 불 것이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님께 연락을 한번 드렸죠. 저도 한번 배우고 싶다, 보고 싶다, 드론을. 그래서 이제 대표님 이제 허락을 해주셨어요. 한번 이제 평화광장으로 놀러를 와라. 그래서 이제 갔는데 이제 저기에서 드론을 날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게 드론이라 하는 건가 하고 이제 달려갔는데 이제 날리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제 와, 신기하다 하면서 이제 슬슬 이제 점점 배워가면서 이런 것도 날려보고 이런 것도 날려보고 했습니다.
케인커피를 사왔더라고요. <laughs> 케인커피를 사와서 주면서 드론을 배우고 싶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그래, 자세가 됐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바로 우리 영훈이 말고도 한 4명 정도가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론 육성을, 드론이야죠. 드론 영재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5명에서 4명은 다 지금 없고요. 혼자 남았습니다. <laughs> 유일하게 혼자 남아서 이렇게 방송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어려웠던 건 드론 날리면서 이런 거나 저런 거, 레이싱 드론이나 입문용 드론을 날리면서 조작법이 상당히 <laughs> 어려웠죠.
그럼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이제 쉽죠. 아직 이런 건 되는데 이제 저런 건 이제 실전으로 아직 잘 안 해서 많이.
이 레이싱 드론을 넓은 공간 아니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이런 드론 날릴 수 있는 공간은 많이 있는데 이런 레이싱 드론은 그물을 쳐야 되거든요. 그물을. 그래서 아직 실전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 용훈이를 레이싱 선수로 제가 키우려고 열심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laughs> 작년 신비 바닷길 축제할 때가 좀 생각나네요. 근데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예쁜 아가씨가 촬영 영상을 보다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외국인이니까 봐라 이렇게 찍고 있다 하는데 갑자기 추락된 거예요. 이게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 네. 순간 당황을 했죠. 왜? 사람이 많으니까 했는데 왜 추락했냐 보니까 풍선줄이 감겨가지고 여기에 풍선줄이 감겨가지고 그대로 아래로 막 추락을 했죠. 그게 한 380만 원 정도 했는데 그날 촬영 못하고 바로 서울로 올려 보냈습니다. 보통 저 정도 드론을 하신 분들은 세대 4대 정도는 다들 추락을 시키십니다. 플롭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추락했을 때 이런 기스랄까요? 상처가 나거든요, 드론에. 이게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게. 저도 작년에 살을 여기를 이렇게 얘로 했었는데, 장난감이 아니라 얘는 항공기입니다. 무인 항공기고 굉장히 위험한데 일반인들은 야 재밌다 하고 막 덤벼들어요, 이걸. 근데 얘는 위험한 물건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드론을 날리다 보면은 신기하니까 사람들이 막 와요. 그때 사람들 얘기하다가 드론을 못 보는 거예요. 그럴 때 사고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운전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운전을 좀 하겠다 할 때 사고가 나는 겁니다. 가장 일반적인 드론이 현재 가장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고 있고 방송 현장에서 쓰고 있는 드론이 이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짐벌도 있고요. 이 짐벌이란 것은 흔들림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가 4K급 카메라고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입문용 드론이라고 합니다. 입문용 드론은 안 깨지죠, 잘. 그래서 초보자들이 많이 쓰는 드론이고요. 그리고 내가 운전을 좀 한다, 드론 운행을 잘 한다 그러면은 이런 레이싱 드론으로 갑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대위도 많이 지금 현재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레이싱 드론은 시속이 60에서 200km까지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숙달돼야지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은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가 있거든요. 이 카메라 영상이 고글로 오죠. 그러면서 고글을 쓰면서 날리기 때문에 굉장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쓰면서 쓰고 조종을 하죠. 그래서 내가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4D 느낌이랄까요? 이 영상에 들어온 거 보면 하늘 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날려봤습니다. 보시죠.
이제 농업용 드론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사실 산업용 쪽으로 해서 이제 그 풍력 발전 단지 그 위에 돌아가는 팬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이상이 있을 때 적외선으로 쏴가지고 어디 뭐 금이 갔다든가 뭔가 이상했다 그런 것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아까 뭐 택배 이야기도 나왔지만은 전체적으로 지금 드론 산업 자체가 모든 뭐 서비스업이라든가 제조업이라든가 혹은 운수업 모든 부분에서 다 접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전망을 했을 때는. 그래서 이제 더욱더 다양한 종류의 드론들이 활성화되면서 많이 출현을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전라남도 같은 경우에는 그 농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업용 드론 쪽으로 많이 개발되고요. 그리고 한전 철탑 그런 유지보수도 맡고, 풍력발전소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블레이드 유지보수가 있거든요. 그걸 현재 사람이 하고 있어요. 그걸 앞으로는 얘가 드론이 가서 촬영을 하는 것들. 그리고 뭐 많죠. 택배, 뭐 구호용품, 산불 감시, 그다음에 뭐 농약충은 당연한 것이고, 그다음에 섬지방의 응급 구호 같은 거, 네, 그런 것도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감시용 드론 개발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감시. 관제 쪽으로도 많이 앞으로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배터리 기술이 아직 10분 정도밖에 못 드니까 그게 좀 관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런 배터리 개발도 하게 된다 하면 현재 시장은 중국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배터리라든가 그런 회피 기술 같은 걸 개발하면 충분히 중국을 따라잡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니는 분.
아, 저 벌금 낸 거요? <laughs> 저 벌금도 냈죠. 이제 작년에 뭐 야간 비행하면 200만 원이라는 그런 과태료가 나가거든요. 그게 한 번에 200만 원이 아니라요. 삼진아웃이라고 해가지고 원 스트라이크 한 번은 20만 원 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0만 원, 세 번째에 200만 원 냅니다. 그래서 작년에 평화광장에서 밤에 좀 같이 어울려가지고 드론 쇼를 좀 제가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경찰분이 오셔서 제재를 좀 했었죠. 그래서 분위기 좋았었거든요. 막 음악 듣고 거기서 <laughs> 했는데 갑자기 경찰이 오시니까 분위기 다운돼서 갑자기 카메라를 보시더라고요. 카메라를. 그래서 뭘 찍지 않았냐. 그래서 아, 지금 무슨 소리 하시냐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이분들도 이게 어떤 법에 걸린지를 몰랐던 거죠. 이게 밤에 날린 건 알고, 날린 게 엄연한 불법은 맞습니다. 맞는데 카메라 봤을 때는 뭔 방공법에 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게 파출소에 제가 가서 일단 진술을 하고요. 항공청으로 갔습니다. 항공청에 가가지고 소명 자료를 제가 냈죠. 관광객하고 이렇게 어울려서 했다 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불법이다. 과태료를 내라, 내라 해서 20만 원 과태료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그걸 너무 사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이 가지 않은 길을 나는 갔다. <laughs> 남이 하지 않은 걸 저는 시도를 했다 해서 과태료 그 쪽지가 있어요. 그대로 제가 모셔놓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아직도. 그래서 나중에 혹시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해서 놔두고 있습니다. 그 대통령이 규제 프리존 해가지고 많이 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관광을 목적으로 제가 했지 제 개인적인 이익 보려고 한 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죄송하고요. 앞으로 이러한 그 과도한 규제는 좀 풀어주시는 것도 드론 발전 산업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좀 다음에 걸리면 <laughs> 좀 봐주십시오. <laughs>
약간 드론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위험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너무 넓은 공간에서 연습을 할 때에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없는 걸 찾아가지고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은 하고도 재밌고 영상도 재밌고 하기 때문에 또 취미로 시작을 했더라도 나중에는 본인이 사업하고 계시는 거 뭐 있다고 하면은 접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이 드론 쪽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잠깐 사업자 얘기를 하셨는데요. 드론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있는 게 일단은 항공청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초경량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 보험은 꼭 드셔야 되고, 또 자본금 3천만 원 이상의 사업자만이 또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정부에서 이걸 좀 낮추겠다, 네, 그러시는데 그런 몇 가지 조건이 있죠. 그리고 사업자 없이 드론을 날리다가 또 돈을 받고 내가 이 사업을 하다가 걸리면 3천만 원의 과태료가 있습니다. 이걸 꼭 숙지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취미로 하지만 돈을 받고 뭐 500원이 됐든 5만 원이 됐든 돈을 받고 촬영하게 되면은 과태료가 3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사실 드론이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은 봤을 때 물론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차세대 먹거리라고 이렇게 표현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광주 전남 지회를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남이 드론 특구로 지정이 됐어요. 전략 사업으로 했기 때문에. 그럼 협회 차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봤을 때는 이쪽에 광주 전남권에도 드론 제조업체, 미디어 콘텐츠 업체, 그다음에 교육을 하는 업체, 또 방과 후 수업을 하는 업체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다 지금 모이지를 못해요. 교류도 이렇게 하지를 않고 각자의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저희 협회에서는 일단 인적 네트워크라도 구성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인적 교류, 그리고 정보 교류, 그리고 이제 학술 교류까지 다 해가지고 교수님들도 참여시켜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쪽 광주 전남의 이제 드론 발전뿐만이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의 드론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에서는 최대한 있는 능력치를 발휘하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오전에도 목포시 그 담당자분들하고 잠깐 만나고 왔는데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십니다. 그리고 해보자. 전라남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전라남도가 가장 적게 만났다. 그리고 저희 전남이 얼마나 아름다웁니까? 그래서 이 아름다운 것을 잘 예쁘게 잘 만들어서 전 세계에 한번 알려보시게요. 저희가 그동안 많이 노력했습니다. 노력했고요. 또 비록 목포에 있지만 서울 업체 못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 열정만큼은 저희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선입견을 좀 버려주시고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겠으니 이 지역에 있는 저희 협회와 업체들 다 모여서 한번 크게 한번 해보시게요. 그래서 드론만큼은 전라남도가 최고다. 그걸 저희가 관가 또 협회와 저희 업체가 모아서 한번 해 주십시오. 제발. <laughs>
원래 꿈은 경찰이었다가 이제 카레이서였다가 이제 드론 레이서로 바뀌었는데 이제 드론 레이서가 제일 의미 있는 것 같고 제일 쉽게 지르진 않고 그러니까 저는 저희 꿈은 드론 레이서로 결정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희망사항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협회가 지향하는 그런 이제 목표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째는 우리 광주 전남 지방에 계시는 모든 드론에 관련된 종사자분들, 이분들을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정보도 교류하고 협력할 수 있는 관계, 그런 이제 교류의 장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고요. 두 번째 목표는 이 시대를 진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삶을 조금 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자 그런 고용 창출의 기회를 만들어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학업에 지쳐 있고 학원에 지쳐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세상살이에 여러 가지 세상살이에 많이 지쳐 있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생각과 그런 이제 이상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드론을 통해서 그런 꿈의 마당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게 제 지금 현재까지의 꿈이고 목표입니다.
제 꿈이라고, 꿈, 목표라고 할까요? 저는 목표인데, 그 드론을 통해서 저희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사실 제가 가끔 얘기를 하는 게, 우리가 이 드론을 안 했다 하면 여기 왔겠냐. 그래서 방금 말씀했지만 드론은 꿈이다. 그래서 이 꿈을 심어주자, 아이들한테. 특히나 우리 그 전라남도가 농업이지 않습니까? 농업인데 가장 최신 기술인 이런 드론을 통해서 한번 도약을 해보자. 전라남도가 한번 최고가 돼보자. IT에서 최고가 돼보자. 예, 그런 목표가 있고요. 이게 회사 나면 안 되니까 이런 저 책도 제가 사실 발간했습니다. 이게 저희 전라남도를 저희들이도 다니면서 찍었던 항공 화보집인데, 이 화보집이 전라남도에서 최초로 나왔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드론만큼은 우리 전라남도가 최고가 되자, 최초가 되자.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자. 네, 그게 저희 협회와 저희 모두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목표를 넘어
세계를 아우르는 드론 3인방 김용훈
안녕훈!
김원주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